야 쓰레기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
2점 2점 4번이 보이냐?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4점 차이로도 이길 수 있나?
안녕하세요. 천명 예측소 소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2월 17일 오전 5시에 있을 바르셀로나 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가 예측하는 것은 아닙니다. 천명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사주 선생님 한 분, 무당 선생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. 바로 확인해 보시죠.
저는 이 게임에서 이 팀이 패하는 거는 이 선수들의 문제라기보다는 감독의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독의 작전 미스로 좀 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리오넬 메시 선수는요, 굉장히 노련한 선수고 선수에서 대장급 이렇게 나와요. 대장. 팀이 지더라도 이 선수 자체는 자기 몫의 이상을 충분히 해줬던 친구이기 때문에 선수 자체는 아마 칭찬을 받는 게임은 될 것 같아요. 프랑스 팀 같은 경우에는요, 그날따라 이 프랑스 그 감독요, 행운이 따르는 날인 것 같아요. 디마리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기대 이상의 100% 이상의 자기 기량을 펼칠 것 같아요. 득점을 할 수 있는 소지가 충분히 있는 선수. 그날은 프랑스가 승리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.
프랑스 감독님은 이번에 짠 플랜이 내용이 아주 잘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분의 관상이 참 많이 좋네요. 킬리안 음바페 씨. 이분이 스스로의 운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에너지를 끌어가는 힘이 많이 있어서 좀 전체적인 호흡이 잘 맞을 것 같고, 스페인보다 이분들이 좀 부족한 듯한 것 같은데 오히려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, 선수 중에 리오넬 메시라는 분인데 자신감이 매우 많이 넘친다. 좀 과해서 실수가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원래 잘한 자기의 그릇을 놓치는구나 이렇게 보이거든요. 리오넬 메시 분과 감독님이 약간 비슷한 성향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실수가 되게 많아지는구나, 다른 때에 비해서. 한번 자기의 실수가 보완돼야 되는데 거기에서 좀 흐트러짐을 집중을 잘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프랑스가 여기서는 이길 수 있다라고 봅니다.
스페인 쿠만 감독이 그날 되게 운이 좋아요. 스페인 감독님 사주에서 공이 두 개 두 개가 나와.
야 쓰레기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
2점 2점 네 번이 보이냐? 4점 차이로도 이길 수 있나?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그렇게 많이 차이 나나? 전반전 후반전 두 개 두 개 먹나? 처음에 딱 감독 사주를 뽑는데 감독이 너무 사주가 좋은 거야. 아우 이거 뭐야? 감독 사주부터 이렇게 좋네? 그랬더니 프랑스가 너무 못해. 선수들 기운도 저기가 나아요. 스페인이. 내가 아무리 도와주려고 뭐 아무리 그 좋은 그를 인자를 찾아도 못 찾겠어. 파리 생제르맹 그쪽은 골키퍼가 공만 잡으려고 공이 도망가. <laughs> 내가 미치겠어, 저는. 저기 그 프랑스 쪽은 문제가 많네. 그나마 주니어르. 걔는 그래도 조금 그날 조금 나아요. 기도 좀 해줘야 될 거야. 나 약자 팬이야.
하지만 정해진 운명은 감독과 선수들의 노력으로 개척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. 과연 어느 분이 예측에 성공할까요? 예측이 맞을 것 같은 선생님을 댓글로 맞춰주시면 추첨을 통해 5만원 상당의 무료 상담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다른 챔피언스리그 16강 경기 결과 예측도 기대해주세요. 아듀.